Hello. Do you want to play a game?
봐! 부두에 있는 저 사람 카즈하 같은데?
안녕, 여행자, 페이몬. 이로도리 축제에 가이드가 있다는 말은 들었는데 너일 줄은 몰랐네.
<laughs> 우리도 카즈하가 손님으로 이나즈마에 돌아올 줄은 몰랐는걸.
초대장을 받았을 때 나도 의아했어. 하지만 밖에서 떠돌다가 이번 기회에 고향에 돌아와서 옛 친구를 추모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지.
카즈하, 멀리서 봤을 때 뭘 찾고 있는 것 같던데 무슨 일이야?
그게 방금 사람들이랑 배에서 내릴 때 갑자기 주변에서 아주 가벼운 발소리가 들렸거든. 절대 평범한 승객의 발소리가 아니었어. 고개를 돌렸을 땐 이미 사라지고 없었고 다리 아래서 풍덩 소리만 들렸지. 상대방을 찾진 못했지만 발밑에서 이상한 종이 한 장을 발견했어.
카즈하, 네가 준 종이에 혹시 시가 적혀 있었어?
너 어떻게 알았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응, 여기.
아오이노 오키나의 시 마지막에 아카이토를 언급했잖아. 역시 이번 편은 아카이토 이야기네. 이번 이야기는 아카이토가 붉은 도장을 좋아해서 이 이름을 얻었는데 그가 표절한 걸 쇼군이 발견해서 유배됐다는 내용이야. 아, 뭐랄까. 굳이 평가하자면 오늘 건 좀 불길하네.
난 괜찮은 이야기라고 생각해. 나도 전에 막부가 지명수배를 내린 중범이었으니 이야기 속 아카이토랑 비슷하네.
이야기 속 아카이토는 나쁜 짓을 했다고. 쇼군에게 유배당한 건 자업자득이야. 카즈하랑 하나도 안 비슷해. 이봐, 무슨 생각해?
참, 방금 너희 친구가 사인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고민이라고 했지? 리월과 이나즈마에는 도장이 곧 사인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괜찮은 생각일지도 몰라. 항해를 할 때 가끔 물건을 조각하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도장 만드는 건 내가 도울 수 있을 거야.
우와, 다행이다. 그럼 당장 알베도한테 가서 상의하자. <laughs> 알베도, 행추를 도울 방법을 찾았어.
역시 다섯 가선의 이야기가 또 나타났구나. 게다가 이런 방법이 생기다니. 도장이라... 음... 생각 좀 해볼게. 확실히 효율적인 방법이야. 더는 필체로 고민하지 않아도 되겠어. 다만 사인이 독자들에게 공개된 적이 있는데 이번 신간에서 행추씨만 도장을 쓰면 성의 없어 보이잖아? 다른 방법이 떠올랐어. 물론 도장도 그중 일부분이야. 지금 바로 오유정으로 가서 상의하자.
힘내세요, 치목 선생님. 오늘 쓴 글씨는 훨씬 좋아지셨어요. 어제 특훈이 효과가 있었군요.
아, 한계예요. 손이 저려서 들 수도 없어요. 이럴 줄 알았다면 서예 수업에서 소설 보는 게 아니었는데.
방금 십 분이나 쉬셨지 않습니까? 좀만 더 버티세요.
역시 팀장님의 원고 독책은 우리 중에서 제일 무시무시하다니까요.
네, 상대하기 어려운 작가님이 있으면 야에님이 결국엔 팀장님을 보내시니까요.
아, 어떡해! 얼마나 못 봤다고 행추가 벌써 좀비가 다 됐어.
히라야마 씨, 실은 저희가 방금 방법을 하나 찾았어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리월과 이나즈마는 도장을 많이 사용하죠. 종종 사인 대신 쓰기도 하고요. 이 논리대로라면 더 쉽게 사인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도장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사인은 두 부분으로 구성돼야 해요. 우선은 개인 도장입니다. 이 부분은 치목 선생님의 사인을 본떠서 도장을 파면 돼요. 그리고 제가 치목 선생님을 위해 예쁘고 그리기 쉬운 도안을 디자인할 테니 치목 선생님은 모든 책에다 이 도안을 사인하면 됩니다.
음... 네, 가능하겠군요. 작가의 친필 사인이고 미관상으로도 좋을 겁니다.
진짜요? 그럼 전 탈출인가요?
팀장님, 갑자기 생각났는데요. 현장 사인회를 포기한 건 작가님이 사인하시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이잖아요.
하지만 이 방법으로 사인하면 현장 사인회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모든 작가님이 비슷한 방법으로 사인하면 치목 선생님의 사인이 어색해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괜찮다면 다른 작가님들의 사인도 얼마든지 디자인해드릴 수 있습니다.
도장 파는 일은 저에게 맡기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신간 발매회에 다른 두 작가님에게 연락하겠습니다.
백악 선생님이 디자인한 사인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영광이에요.
전 필명이 어려워서 사인회에 참가하기 좀 그랬는데 드디어 소원 성취하겠군요.
잘됐다. 다들 이 방안에 동의하는 모양이야.
아, 며칠 동안 치목 선생님 고생하셨는데 죄송해서 어떡하죠? 이제부턴 저희에게 맡기고 푹 쉬세요. 사인한 책들은 나중에 야외 출판사 행사에 특별 상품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아, 살았어요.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이 도와주신 덕에 저랑 오노데라 씨가 어려운 상황을 넘길 수 있었어요.
<laughs> 행추도 이제 자유네. 나가서 바람 좀 쐬자. 하, 아직 시간이 이른데. 이제 어디 갈까?
여러분, 드디어 찾았네요.
어? 아야카랑 벤티다. 왜 둘이 같이 있어?
실은 방금 이로도리 축제 행사장에 꽃꽂이 수업 준비를 하러 갔는데 화분대에서 의문의 쪽지를 발견했어요. 마침 이 음유시인님이 옆에 계셨는데 요 며칠 여러분이 비슷한 걸 찾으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같이 찾아왔죠.
하지만 이분이 발견한 쪽지는 기존에 우리가 봤던 거랑 좀 달라.
여기 있어요. 한번 확인해보세요.
기존에 본 시는 길이가 비슷했는데 이번엔 두 마디밖에 없네.
두 마디뿐인데 제목이랑 붙어있지도 않고 종이 가운데에 쓰이지도 않았어. 글씨의 위치가 마치 두 마디 외에 다른 내용이 더 있다고 말하는 것 같아.
글의 내용을 보면 종이를 물 위에 놓으면 진실이 자연스럽게 나타난다 라는 뜻이네요. 그러고 보니 저희 집에 고대의 기이한 이야기를 기록한 고서가 있는데 물에 닿으면 나타나고 마르면 사라지는 잉크가 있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럼 한번 해볼까? 마침 근처에 물이 있어.
우와, 이것 봐! 종이에 글씨가 엄청 많이 나타났어! 뭐라고 쓰여 있는지 빨리 봐보자. 음, 여기 보면 스미조메가 아카이토의 시집을 손에 넣은 뒤 시냇물 위에 놓았다고 해. 그리고 표절했다고 지목당한 시의 글씨가 번졌대. 왜지?
페이몬님, 인쇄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던 과거엔 책에 쓴 손글씨는 습기가 차면 쉽게 흐릿해졌답니다. 글을 오래 보존하기 위해서 특제 잉크를 사용하거나 다 쓴 후에 종이에 방수 도료를 칠한 경우가 많았어요. 특제 잉크를 제작하려면 많은 시간과 노고가 필요했고 도료를 칠하는 것도 쉽지 않았죠. 하지만 아카이토의 시집은 쇼군께 바치는 중요한 물건이었으니 분명 두 방법 중 하나를 사용했을 거예요. 다만 지금 그 표절한 시는 아카이토의 도장도 없고 글씨가 물에 닿은 후의 상태도 다른 종이와 아주 다르네요.
그러니까 아카이토는 나쁜 짓을 안 했을 뿐더러 모함을 받은 거잖아.
그래, 이게 바로 스미조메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리려는 진실이야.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아카이토와 스미조메 두 그림의 내용은 정할 수 있겠어. 카즈하 씨, 아야카 씨, 그림의 모델이 되어주시겠어요?
물론이죠.
저도 좋아요.
하, 다행이다. 그럼 한 번에 두 장을 완성할 수 있겠어.
음, 이제 이야기 네 편을 다 모았으니까 다섯 가선의 이야기도 드디어 완성이네.
옛날 옛적 이나즈마에 다섯 시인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들을 다섯 가선이라 불렀다.
한 해는 스이코가 쇼군에게 시집을 감정받기 위해 천수각으로 향했다. 그러나 아오이노 오키나가 쓴 시편의 한 장이 뜯겨나간 바람에 스이코가 신문을 받았다. 스이코는 죄를 인정했고 전날 밤 주점에서 거하게 마셨다고 시인했다. 그가 취해 있을 때 누군가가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그는 다름 아닌 아오이노 오키나였다. 이 모든 건 이름 모를 누군가로부터 비롯되었는데 아오이노 오키나는 협박을 받아 극단적인 방법으로 시집의 한 장을 회수했다. 그는 그자의 의도를 알지 못했다. 그저 시의 내용이 옛 벗인 아카이토와 관련이 있다는 것만 알 뿐이었다.
아카이토도 한때 다섯 가선에 속했었다. 그는 새로운 시를 지을 때마다 붉은 도장을 남겨서 그 이름을 얻게 됐다. 그토록 뛰어난 문인이었는데도 그가 쓴 시 중 하나가 표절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 때문에 아카이토는 유배됐고 다섯 가선은 네 명만 남게 되었다.
아카이토의 작품을 모두 읽은 스미조메는 표절한 시에만 붉은 도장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됐다. 그의 시집을 시냇물에 담그자 훔쳐온 시의 글씨만 물에 씻겨나갔다. 지나가던 아오이노 오키나는 이를 보고 추억에 잠겨 본 것을 시에 담았다. 그리하여 스이코가 시를 바쳤던 일이 세간에 전해졌고 한 차례 풍파가 가라앉았다.
하... 음... 응, 실은 다섯 가선 이야기를 다 읽고 계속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 다섯 가선에는 쿠로노시도 있잖아? 지금 쿠로노시가 등장하지도 않았는데 다섯 가선의 이야기가 끝난 상황 아니야?
<laughs> 아직도 모르겠어?
야, 각설이, 뭐가 그렇게 웃긴데? 내가 뭘 모른다는 거야?
페이몬, 사실 기존의 시 네 편에는 쿠로누시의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어.
응? 어, 정말?
사건의 관건은 아오이노 오키나가 시집을 물에 씻는 스미조메를 본 뒤에 쓴 시야. 일반인의 눈에 소녀가 시냇가에서 아카이토의 시집을 씻는 모습은 어리둥절한 광경이겠지. 아오이노 오키나조차 스미조메가 왜 그러는지 몰랐어. 그는 그저 추억이 담긴 광경을 보고 옛 친구를 떠올렸을 뿐이야. 다만 아카히토를 모함한 범인은 달랐지. 범인은 그 시를 본 쇼군이 아카히토 표절 사건의 진실을 알아낼까봐 걱정했어. 그럼 범인은 끝장이니까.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아오이노 오키나를 위협해 그 시를 찢어낸 거야.
아오이노 오키나를 위협한 녀석이 바로 아카히토를 모함한 범인이구나!
뭐? 범인이 쿠로누시라고?
맞아. 시는 네 편밖에 없지만 다섯 가선의 이야기를 서술하고 있어. 시에 나오는 쇼군은 분명 가선이 아닐 테니 남은 등장인물은 그 정체불명의 사람밖에 없지.
하, 너희 설명을 듣고 나니 이해됐어.
근데 난 지금 다른 일을 생각 중이야. 다섯 가선의 이야기는 우리 주위에 일어난 일이랑 많든 적든 연관이 있어. 그럼 현실에도 쿠로누시 같은 인물이 있지 않을까?
어, 현실의 쿠로누시?
그러고 보니 카즈하가 뭔가를 생각해냈을지도 몰라.
카즈하? 아, 그렇네. 카즈하가 조금 전부터 아예 말이 없던데 가서 물어보자.
축제를 좋아하는 사람이 정말 많구나.
어, 카즈하, 무슨 일이야? 조금 전부터 계속 빈 캔버스 앞에 서 있고 표정도 안 좋은데.
미안해요. 이건 저희 추측이지만 혹시 다섯 가선 이야기 때문에 뭔가 생각난 게 있나요?
뭔가 생각나긴 했지만 그건 저희 가문의 옛 일일 뿐입니다. 여러분에게 말해도 상관없지만 더는 폐를 끼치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카즈하, 우린 네 친구야. 폐를 끼치다니 당치도 않아.
카에데하라 씨, 실례지만 혹시 생각난 게 뇌전오전과 관련이 있나요?
어, 뇌전오전이 뭐야?
제가 카미사토 아가씨와 같은 생각을 했나 보군요. 이 일은 야시로 봉행과 연관이 깊은데 이걸 모두에게 말해도 괜찮을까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믿을 수 있어요. 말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좀 복잡하니 제가 뇌전오전에 대해서 먼저 설명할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야시로 봉행은 제사와 문화전승을 주관하죠. 이나즈마의 검 단조 기술도 그중에 중요한 부분이에요. 뇌전오전은 이나즈마에서 검 단조의 가장 뛰어난 다섯 유파였죠. 다섯 가문은 검 장인이었지만 야시로 봉행에서 높은 관직을 지녔어요. 아쉽게도 지금은 뇌전오전의 아메노마류만이 전승되고 있죠. 이 신의 기술은 사라졌지만 다행히 후손이 아직 살아있어요. 카에데하라 가문이 바로 이 신의 후손이죠.
카즈하가 귀족인 것만 알았지 야시로 봉행과 검 단조와도 연관이 있는 건 몰랐어.
아, 하지만 이건 아주 오래전의 일이야. 이 신의 기술은 증조부 세대에서 몰락했어. 제 할아버지는 증조부의 무능함에 불만을 품고 젊었을 때 티바트를 유람하며 가업을 일으킬 방법을 찾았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때에 와서 마지막으로 남은 가문의 저택마저 잃었죠.
저희 오빠는 뇌전오전이 빠르게 몰락했다고 했어요. 불과 수십 년 사이에 새 가문이 여러 불행한 사건에 말려 완전히 사라졌대요. 그 후에 이 모든 불행이 실은 뇌전오전의 멸문을 원하는 누군가가 암암리에 조종한 결과라는 설이 있었죠. 다만 뇌전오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런 설은 결국 세간의 뜬 소문으로 취급됐죠.
맞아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조부가 젊으실 적 큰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건은 저희 카에데하라 일족뿐만 아니라 카미사토 가문이 야시로 봉행에서 차지하는 지위까지 흔들릴 뻔했죠. 다섯 가선의 이야기를 읽고 나서 이야기가 그 사건의 진실을 암시하고 있다고 느꼈어요.
카즈하, 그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 사건의 자세한 부분은 증명해줄 사람을 찾아야 해. 다들 내일 점심에 다시 여기로 모이죠. 때가 되면 제가 아는 모든 걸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